엄마 봄동을 왜 샀어?
요새 봄동 먹을 때잖아. 먹을 때라 저기 불고기에다 넣어서 먹으면은 쌈, 쌈도 되고 좋아.
음, 음.
고소하고 맛있어. 이렇게 해서 이거 씻어서 이제 조금만 씻어서 넣자. 이것도 많네. 아이고, 씨. 너무 많다 이거.
이거 너무 많아?
이건 되니까.
그걸 남겨? 그리고 이 마늘은? 마늘은 다 넣고?
마늘도 같이 넣어? 마늘도.
마늘을 엄마 다 넣어서 갈아 그러면?
그래.
뭘 갈아?
지금 사람들은 깡통에 들은 거를 사다 넣는데 이건 옛날식으로 갈아서 넣어야 돼. 이렇게
갈아 넣어야 맛있지?
갈아 넣어야 맛있지. 제맛이 나지.
자, 엄마 이걸로 해.
그냥 이렇게.
손맛이야?
손맛이야. <laughs> 엄마 손이 들어가야 맛있어.
엄마 그게 몇 숟가락이야 그러면?
열여섯 숟갈.
참기름은?
참기름 크게 두 숟갈.
아니 그게 세 숟가락이라고 보면 되겠네. 뭐 엄마 많이 넣으니까.
많이 넣어서 손 떨려서 많이 들어가고. 네 숟갈만 넣어.
음.
네 숟갈. 하나, 둘, 셋.
세 숟가락만 넣어도 되겠어. 엄마 수북하게 넣는데.
수북하게 세 개.
그러니까 이게 엄마 납작하게 네 숟갈을 말하면 되지. 그다음에 후추 넣은 다음에 엄마 후추 얼마나 넣어 이거?
그냥 많이 갈아 넣어. 소고기는 이렇게 한우로 사야 돼. 한우로 사서 맛있게.
한우야. 잠깐만 내가 벗겨줄게. 이게 한우가 육백팔 그램?
응.
저거는 육백십사 그램이야. 엄마.
한우가 맛있지.
음.
여기다 이렇게 쏟아.
피를 빼줘야 돼?
피를 이걸 이거 눌러서 빼야지.
이게 또 그러면은 하나 먼저 빼고 그다음에 하나 빼고.
응.
파를 그렇게 썰어?
아, 이렇게 해서 채로 썰, 썰어놔. 이거 이렇게 털어줘야 되는데.
엄마 그 다음에 뭐 넣어?
멸치 액젓.
멸치액젓?
응.
이거 얼마나 넣어?
네 숟갈 넣어야지. 네 숟갈, 두 숟갈씩.
네 숟가락?
응. 육백 그램에 두 숟갈씩.
음, 그러면 멸치액젓을 왜 넣어, 엄마?
그래야 감칠맛이 나지.
두 개, 세 개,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맞나?
네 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식초.
식초? 식초는 몇 숟가락 넣어? 똑같이?
똑같이 넣어야지. 두 숟갈, 두 숟갈.
네, 식초
네 숟갈만 넣어.
하나, 둘, 셋.
그만.
이거 심해 어떻게 해?
괜찮아. 그래, 이게 살균도 되고 맛도 좋고 맛있어 아주. 잡냄, 잡냄새 안 나고 부드러워지고.
부드러워진다고 얘기해야지. 잡냄새가 안 나고 부드러워져?
응.
연육작용하는 거야?
어, 맛있어.
그 이거 재놓는 거야, 엄마 이렇게?
응.
밑간을? 그렇게 해서 좀 놔둬?
응, 놔둬야지. 놔뒀다. 이렇게 재서 놔뒀다가 또 볶을 때,
잠깐만? 잠깐만 놔두면 돼?
음,
엄마 이거 어떻게 잘라?
밑동만 잘라.
여기?
응. 두 개 다. 이거 작으니까 큰 데다 하자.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좋지.
잔치하는 것 같아, 잔치.
응?
잔치하는 것 같아.
응. 잔치지 뭐. <laughs>
이제 잘 된 거야? 색깔이 이쁜 것 같으네.
응. 양념을 넣으세요.
이걸 어떻게 해? 그냥 위에다 올려 그냥?
위에다 올려. 위에다 올리고 아까 그 양념 해놓은 거.
양념 이거?
응. 그거를 다 여기다 넣어야지.
여기다 그냥 부어 엄마? 이렇게?
넣어야지. 응.
와, 색깔은 맛있어 보여.
내가 할게.
응.
혼자 해야지. 맛있지.
엄마 이거 안 넣었어, 이거 이거.
응. 여기다 넣을까?
응. 엄마 내가 들어줄게. 아, 너무 많다 이거.
어우, 맛있겠다.
버무려?
음. 이렇게 해서 통에다 담아놓고 삼십 분 있다가 볶아 먹으면 돼. 맛있어. 그러면
그 저기 봄동은
봄동은 이따 볶을 때 넣을까?
볶을 때?
음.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어, 맛있는 냄새 난다.
그치?
음, 와, 맛있는 냄새 나네 진짜.
맛있지? 이렇게만 놔도.
야, 맛있는 냄새 나네 진짜.
아유, 맛있겠네.
음,
다 됐으면 이제 여기다가
담아놔?
담아서 한 삼십 분 놔뒀다가 볶아 먹으면 맛있어.
음,
간 다 배면은. 맛있는 냄새 나지?
음, 맛있을 것 같아.
푸짐하네 아주. 맛있겠네. 보기만 해도 맛있네.
이거 덮어놔, 엄마?
어, 덮어놔. 이제 불고기 해서 먹자 우리 맛있게.
음.
응. 여기다가 참기름, 기름을 조금 넣어야지. 약간 두르고 불 켜야지. 두르고 불을 켜고 됐다.
엄마 손 떨리니까 내가 할까? 내가 할게.
많이 볶지 마고 둘이 먹을 건데.
그래도 둘이 실컷 먹어야지.
이것도, 이것 좀 넣고.
어? 뭐를 넣어?
양념 이런 거.
응? 이거 넣잖아, 엄마. 이거 다, 이 정도만 먹으면 되겠다.
너무 센다 이거.
너무 센 불 안 되지.
음. 와, 맛있는 냄새 나네, 벌써.
맛있겠지. 똥을 여기다 조금 잘라 넣고 그런 파랗고 좋잖아. 맛도 있고. 봄동 넣어서 먹어야 돼요.
파란 게 좋네.
응, 뒤적거려.
이거 어떻게 뒤적거려? 아, 냄새.
물이 자작하게 생기면 더 맛있어. 불고기도 끄 저기 하면은 맛, 물 생기잖아.
맛있겠네.
너무 백잘 시키지 않아도 돼요.
그래도 익어야지, 어느 정도.
얼마, 얼마큼 익으면 뭐, 소고기는, 소고기는 너무 익으면 딱딱해.
빨간, 됐나? 그럼 불 끌까?
됐어. 불 꺼?
음. 와, 맛있겠다.
먹어봐, 맛있어.
한번 먹어보자, 엄마.
먹어봐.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음, 맛있어.
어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감칠맛 나? 어, 감칠맛 나면은, 음,
깊은 맛이 나네, 깊은 맛.
맛있네.
음, 음,
음,
봄동. 안 짜네? 짤 것 같은데?
음, 안 짜, 간 딱 맞아.
음, 아, 맛있다, 이거. 와, 진짜. 봄동.
음,
음,
멸치 액젓을 넣으면 이렇게 감칠맛이 나고,
음,
국 끓일 때도, 미역국 끓일 때 멸치 액젓 조금 넣으면은 맛있어.
음. 엄마는 멸치액젓 많이 넣더라.
맛있어, 아주.
소금 대신 넣는 거야, 멸치액젓을?
음,
음, 맛있다. 음, 엄마 상추 쌈 좀 싸먹자. 음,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원래 엄마 이거, 이거는 밥하고 이렇게 고기만 먹어도 맛있는데,
음, 밥 넣고, 밥 넣고, 고기 넣고,
와, 진짜 이거 정말 웬일로 한우를 사자 그랬어?
아유, 한우 해서 이렇게 한번 먹어, 푸짐하게 먹어야지.
아, 맛있겠다.
<laughs> 푸짐하게 먹어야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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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음,
말이 필요 없네.
응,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응,
음, 엄마 이게 팽이버섯?
응, 팽이버섯.
팽이버섯 넣어서 씹히는 게 더 맛있어.
응, 팽이버섯도 맛있고,
와, 맛있다. 음,
봄, 봄동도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맛있어, 고기하고.
음. 버섯 씹히는 맛이
응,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간이 딱 맞아.
응. 감칠맛 있지?
음. 이러니까 친구가 엄마 굴, 불, 불고기 맛있다고 해달라잖아.
응. 맛있게 먹으면 다행이지 뭐.
음, 음, 맛있어. 상추에다가
음,
마늘 넣으면 더 맛있을래나? 생마늘. 와, 우리만 먹어서 미안하네. 음,
너무 맛있지?
음, 엄청 맛있네, 엄마.
응.
엄마는 하나 싸봐. 싸봐. 상추에다가.
질기지도 않고 맛있네.
엄마 밥, 밥 좋아하니까.
응, 밥을 조금 넣고,
근데 흰밥이 없어갖고 원래 흰밥에다 먹어야 더 맛있는데.
고기 넣고,
음, 봄동도 넣고. 봄동이 다네, 엄마.
음, 달어 여기다 넣으면 맛있어.
근데 봄동이 생각보다 비싸.
응?
그게 구백오십오 원이었어, 봄동 하나가.
그러니까는
음. 먹어봐, 엄마. 맛있게.
요새 봄동 맛있을 때라 그래.
음.
음,
아우, 맛있어. <laughs> 맛있게 먹으니까 좋네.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그냥 먹어도 맛있다. 짜지도 않고.
음,
와, 진짜 맛있다. 역시 한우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
맞아.
비싸서 그렇지.
봄동을 좀 크게 썰을 거라나? 맛있는데.
음.
음, 맛있어.
엄마, 봄동을 한번 싸 먹어봐.
음, 맞아.
음.
봄동도 앞에 노랑, 노래끼리 한 거. 음, 음,
이쁘게 생긴 거로 싸 먹어야지. <laughs> 어, 맛있겠다.
음. 봄동 철이라 지금.
나 빨간 고추 썰어놓으면 더 맛있, 맛있어 보이는데.
음, 음. 상추랑 어때?
음,
상추가 맛있어? 봄동이 맛있어?
봄동도 맛있고
음, 음.
고소해.
한번 나도 먹어봐야지, 봄동에다.
음, 먹어봐.
노리끼리 한 봄동에다가 이렇게.
너무 맛있어.
음.
고소해.
와, 보기에도 맛있다. 음, 맛있어.
음, 상추보다 더 맛있어.
음, 음,
고소해. 다음에 할 때는 이 버섯 많이 넣어. 버섯이 맛있다.
음. 버섯 많이 넣을걸. 맛있다. 엄마, 이렇게 먹으니까 우리가 살이 안 빠져.
음,
밥을 못 먹겠다, 이거. 이것만 먹느라고. 배부르니까. 야, 진짜. 음, 맛있어. 엄마 봄동 먹어, 봄동. 봄동이 맛있네. 왜 봄동 봄동 하는지 알겠네.
큰 거로 싸 먹어.
응?
꺾어갖고.
여기다가 엄마 당면 같은 거 넣어도 맛있던데.
음. 당면 좋아하는 사람은
음,
당면 아침에 불려놔. 불려서 건져놔뒀다가 볶을 때 여기다 같이 볶으면 맛있어.
음, 음,
근데 난 당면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안 넣지.
음.
다음에 할 때는 당면 넣고 볶아 먹을까?
음, 엄마 안 좋아하니까 뭐 내가 다음에 먹을 때는, 그거 먹을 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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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네가 먹으면 되지. 네가 먹으면 되지. 음,
음, 진짜 맛있다. 역시 멸치 액- 액젓을 넣으니까 맛이 다르네. 감칠맛이 나네.
감칠맛 나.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배부른데도 맛있네. 불고기가 배 터져. 아유, 오늘도 조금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또 배 터지네. 음,
잘 샀네, 이거 아주.
음. 이런 한우가, 음, 봄동도 잘 잡고
봄동 잘 샀네. 음,
비싸도 한우가 역시 냄새가 안 나.
맛있잖아.
그 식초 냄새가 엄마 식초 향이 하나도 안 나.
쉬지도 않고.
음.
맛있어. 감칠맛 있잖아.
맛술을 안 넣네 엄마 맛술?
맛도 안 났어.
그 식초가 대신 식초.
음,
음. 아이고.
음. 봄동이 훨씬 맛있다.
음.
곱단이 좀 줘야지.
곱다네? 그거 안 돼.
음, 음.
간돼 있어서 엄마. 간돼 있어서.
곱단은 그러니까 고기는 푹 빠지는데.
음. 엄마, 자, 내가 한 입 쌌어.
어머나, 이거 손 털지 마.
<laughs> 응. 아이 봐. 내가 싸줘서 더 맛있지?
고마워.
<laughs> 맛있어.
응, 사랑해.
음, 음, 엄마 덕분에 내가 음, 잘 먹었으니까.
음,
엄마 이제 우리 다 먹었다. 아우 배불러. 엄마 꼭꼭 씹어 먹어.
음.
아우 배불러. 오늘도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
음, 엄마 잘 먹었어.
고맙습니다. 음, 과연 맛있네, 아주.